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호세아서 십일 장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친구 되신 주님 꽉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와 고멜을 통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부부임을 말씀하셨지요. 남편 되시는 하나님, 아내 되시는 이스라엘, 그리고 우리에게 동일하게 남편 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그 아내가 됨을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는요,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익숙한 표현이지요. 하나님께서 아버지 되시고 우리는 그 자녀됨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관계이지요. 자녀가 아무리 잘못을 해도 부모는 그것을 품어줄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그러하다라고 오늘 말씀하세요. 일 절입니다. 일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어린 아기, 아장아장 걸어다니는 그런 아기와 같을 때 그 아들 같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여서 애굽에서 불러내어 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장아장 걸어다니는 아기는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지요. 그죠? 엄마가 뭐 젖을 물려주거나 이유식을 떠 먹여줘야 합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뭐 옷을 입을 수도 없고 엄마 아빠가 없으면 이 아이는 그저 위기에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와 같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불러내어서 모든 것을 다 제공했다라는 거죠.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그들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만이 또한 그들의 어머니와 같은 존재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닫게 해주신 거죠. 처음 그들이 나올 때는 참 기뻤습니다. 노예에서 자유인이 될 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참 기뻤지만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고 맙니다. 자, 이 절이에요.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이 점점 멀어집니다. 그러자 선지자들을 보내셨고요. 그들에게 해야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가르쳐 주시지만 그들이 돌이키지 않고 더 바알과 가나안 신상들을 향해 절하고 분향하고 그들을 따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선지자들을 그냥 둔 게 아니라 죽이기까지 하였지요. 그래서 하나님과 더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것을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삼 절과 사 절이에요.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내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 어린 아가와 같은 이스라엘에게 걸음을 가르쳤어요. 아장아장 어린애기 두 팔로 부모님이 잡고 걸어주고 걸음마를 시작하잖아요. 그러한 것처럼 이스라엘을 걷게 했고 팔로 안아주고 그들을 먹이고 그들 앞에 먹을 거를 두고 그들을 사랑의 줄로, 사랑의 줄로 인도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아버지와 어머니 같이 어린 아기와 같은 아무것도 모르는 철없는 그저 자기 고집만 부리는 그런 아기와 같은 이스라엘을 그렇게 먹이고 안아주고 인도해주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살게 해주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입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받으면 하나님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감사하고 기뻐해야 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 우리와 똑같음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오 절입니다. 오 절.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이 말씀을요, 애굽 땅으로 돌아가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을 의지하면서 나라의 위기가 처했을 때 강력한 나라, 그 당시에 강대국이었으니까 애굽을 의지하려고 애를 썼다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결코 그리로 되돌아가지 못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연하겠지요. 하나님께서 사백 년간 노예살이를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기서 건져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살겠다고 그리로 돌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결코 원하시지 않습니다. 과거의 모습을 의지하지 말고 기대하지 말라는 거죠. 과거의 모습으로 도다, 되돌아가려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들의 그 죄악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결국 앗수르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치시고 그들의 임금이 앗수르 왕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회초리를 드시는 거예요. 회초리를 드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굉장히 아픕니다. 굉장히 아프고, 그리고 때리고 회초리를 들지만 용서를 구하죠. 또한 자녀들에게. 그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죠. 자, 그런데 이스라엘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자, 칠 절, 칠 절 같이 볼게요. 시작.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아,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오라고 이 선지자들도 보내시고 심지어 앗수르를 보내서 그들에게 회초리를 드시지만 끝끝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러가는 거예요. 아무리 돌아오게 할지라도 일어서는 자가, 돌아오는 자도 아니에요. 돌아가야지 하고 하려면 앉았다 일어서야 되는데 일어서는 자조차 하나도 없다라는 하나님의 안타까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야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는 그 기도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를 앞으로도 영원히 살게 하시고 오직 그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우리 자녀손들의 인생과 이 나라의 미래, 온 세계의 미래를 주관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믿고 의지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야 살아야 할 줄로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팔 절부터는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우리에게 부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멈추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팔 절입니다. 팔 절 제가 읽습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멘. 어찌 너를, 어찌 너를, 어찌 너를, 어찌 너를 네 번이나 반복하세요. 이스라엘, 에브라임이여, 이스라엘이여, 어찌 너를 그냥 두겠느냐, 버리겠느냐. 아드마와 스보임은 소돔과 고모라와 함께 멸망한 도시를 의미합니다. 그렇게 버려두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냥 망하게 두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이스라엘을 향한 그 긍휼은 언제나 불붙듯 일어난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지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주님을 떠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요 동일한 말씀을 하세요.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제 주일날 말씀드렸죠. 유다가 아무리 죄를 지어도요 돌아오면 하나님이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어찌 너를 거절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품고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기다리시고 사랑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세요. 자, 그래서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구 절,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인간처럼 막 화가 났다고 애를 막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잠시 회초리를 드시기는 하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기대하시고 우리를 품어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로 우리는 돌아가야 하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낙심하고 절망하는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 한 분밖에 없음을 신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십 절과 십일 절에서는요 더 강력하게 말씀하세요. 우리 십 절 십일 절 같이 봅니다. 시작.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사자로 <laughs> 말씀하세요. 사자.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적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사자처럼 포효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디가드가 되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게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강하심으로 인해 우리가 새 같고 비둘기 같고 연약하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건짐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 시기가 왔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이때는요 지나갑니다. 아무리 힘들고 다 힘들잖아요. 다 힘들지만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책임져 주시고 백신을 통해서 또 우리의 영육의 강건함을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져주시고 이때를 이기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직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품어주시고 안아주시는 아버지와 어머니같이 우리의 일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불평하고 원망하고 죄를 짓지만 그것까지도 우리를 품어주시고 안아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그 신실하신 사랑으로 오늘도 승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여 우리의 마음에 답답함이 있고 속상함이 있다면 하나님께 다 토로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안아주시고 우리의 두 손을 꼭 잡아 일으켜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손들이, 우리 모든 교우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 행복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와 어머니가 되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인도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를 먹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시며 그 사랑의 줄로 인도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강하고 굳세게 하시며 우리의 육신을 붙잡아 주셔서 이 세상 살아갈 때 넘어지거나 쓰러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행여 죄를 짓고 하나님을 원망한다 할지라도 주님께 돌아갈 때에 우리를 안아주시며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의 입술을 정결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정죄했다 할지라도 주님께 돌아와 그 모든 죄악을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여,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허물을 용서하시며 아버지께 정결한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용서하시고 안아주시는 주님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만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손들의 앞날 가운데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날 가운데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책임져 주심을 믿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어떠한 위기도 하나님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평안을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참 평안을 주시고 감사와 기쁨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 회개하며 부르짖을 때 언제나 용납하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장아장 걸을 때 우리의 두 팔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로 인해 오늘 하루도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이 우리의 마음속에 감사와 기쁨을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손 꽉 붙잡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손들, 교회학교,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앞날 가운데 비록 세상이 두렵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앞서가셔서 길을 열어가심을 신뢰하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코로나가 횡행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때를 지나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어려운 이 시대 가운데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의지하며 승리하도록 우리를, 우리 자녀손들과 이 나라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